서울 도심 준주거지역 빌딩 가격이 75억에서 57억으로 내려왔습니다. 1호선, 2호선, 우이 신설선, 트리플 역세권이죠. 신설동역 역세권입니다. 대지가 무려 134평 정도 되는데요. 토지 평당가를 계산해 보니까 약 한 4천만 원대입니다. 인근 시세는 7천만 원이 넘는 지역입니다. 이 가격이면 매입 다음날 바로 시장에 내놔도 시세 차익이 가능한 급매물입니다. 입지, 평당가, 수익률 모두 완성형인데요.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안녕하세요. 킹빌딩 공인중개사 박대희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서울시 동대문구 신설동 준주거 지역에 위치한 급매 빌딩입니다. 이 건물의 핵심은 토지 평당가인데요. 현재 신설동 일대는 평당 7천만 원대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건물은 약 4,200만 원, 실거래가만 보더라도 시세 대비 최소 20억 이상 저렴한 수준입니다. 입지는 신설동역 도보 5분 거리입니다. 1호선과 2호선, 우이 신설이 만나는 트리플 역세권인데요. 도심, 종로, 청계천, 동대문까지 차량 10분 이내의 거리로 풍물시장과 동묘 구제시장, 청계상가가 맞물려 있는 지역입니다. 공실 리스크가 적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유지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토지 용도 지역은 준주거 지역인데요. 용적률이 약 400%까지 개발이 가능하고 단독 개발 여지도 큽니다. 신설동 풍물시장 정비사업에 따른 상권 개선과 주변 환경 개선이 예정된 지역입니다. 즉, 보유만 해도 토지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자리입니다. 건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까지 올근생 구조입니다. 층당 면적이 약 67평 정도 빠져 있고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후면부로 주차 8대분 확보되어 있습니다. 현재 2층만 공실이라 직접 사무실로 사용하거나 임대 병행도 가능합니다. 대지 면적 약 134평, 건축 면적 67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 건물 총 합계 면적이죠. 약 397평입니다. 현재 보증금액 2억 6천만 원에 월세는 약 2천만 원 정도로 4% 중후반대의 수익률을 지니고 있습니다. 건물 상태, 위치, 개발 가치까지 고려하면 서울 도심형 수익형 자산으로 손색 없습니다. 매매 가격은 75억 원에서 57억으로 조정됐고요. 총 18억 원 정도 인하된 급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의 핵심 포인트 정리하겠습니다. 신설동역 도보 5분 트리플 역세권이고요. 준주거 지역에 단독 개발 가능합니다. 평당 4천만 원대의 급매물로 보시면 되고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주차장 8대 확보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수익률을 발생하고 있습니다. 서울 도심 한가운데서 입지, 수익, 개발 가치 세 박자를 갖춘 건물이고요. 지금이 타이밍입니다. 자세한 임대 내역과 협의 조건은 유선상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킹빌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